날마다하나님과함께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19절 말씀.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아멘. 공생애에 살아가시면서 예수님께서 오늘은 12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사실 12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걸 일시에 동시적으로 부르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공생애 1년차 전에도 부르시기도 하고요. 또 세리마태를 따로 부르시기도 하고 그 곳곳의 장면들이 한꺼번에 부르는 모습들은 바로 이 누가복음 6장 오늘 본문이라든지 또는 마가복음 3장에 동일한 이 본문이 나오는 이 대목에서 12명의 인원이 그대로 나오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이 한꺼번에 부르는 느낌보다 오늘 여기에서 공생애 2년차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그 12제자를 한꺼번에 부르셔서 이제 이 제자들과 함께 사역하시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불러서, 제자를 불러서 그들을 사도로 칭하시는 그런 모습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제자를 왜 또 어떤 사람들을 부르시는지 우리가 한번 짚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내용이 마가복음에도 나오는데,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예수님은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이 먼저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먼저 제자들을 택한 것이다 라는 걸 우리는 이해할 수 있고요. 이것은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아도 더 확실히 알 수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앞둔 그 날, 전날 밤에도 보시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그런 말씀들을 이 고난주간에 예루살렘에서 그들과 함께 나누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또 그들과 함께 거하는 그 앞에 십자가 죽음 앞에서 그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자를 세우시는데 그 제자들을 세우시는 과정 속에서 보니까 오늘 12절에 예수님도 그 과정 속에 빼놓지 않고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자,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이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12절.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자, 기도가 산으로 올라가셨는데 기도하시기 위해 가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기간을 언제까지 했습니까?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은 뭐겠습니까? 그냥 이렇게 12 제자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그렇게 함께 세워서 나가는 그 모든 일들을 그냥 쉽게 기분대로 정한 결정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세우시는 그 목적, 또 그런 사람들을 부르시는 그 모든 일에는 기도하시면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이 모든 결정들을 이루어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 이 모든 과정들을 함께 기도하면서 제자들을 세우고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밤새 기도하시고 세운 제자들의 이름들이 이제 쭉 나오죠. 바로 14절부터 이 16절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 세운 제자들의 면면을 보니까 당시 사회에서 정평이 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세리도 있었습니다.
어부가 많이 있었고요. 여러분, 심지어 이런 세리의 모습들은 어떻습니까? 당시 사람들이 세리를 동급으로 보았던 게 창녀와 동급으로 보았던 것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리와 창녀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들 많이 보게 되는데요. 세리를 당시 사람들은 창녀와 동급으로 칠 정도로 여길 정도로 아주 멸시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예수님을 팔아넘길 사람 가롯 유다까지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사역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 의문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 더 정의로운 그 정의의 멤버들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더 중요한 일일수록 더 까다롭게 뽑고 그리고 더 세밀하게 찾아서 거기에 적합한 사람을 적절하게 넣어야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만약에 기업의 이런 인사를 담당하는 분들의 입장에서 이런 모습들을 본다면 너무나 이 판단이나 이런 게 너무 이 기준에 맞지 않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이 12명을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는요, 당대에 명예와 부를 가진 사람들, 능력이 있어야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어야만 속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직업의 귀천, 부의 귀천이 바로 제자의 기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능력의 유무를 본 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부였던 베드로가 우리가 이야기하는 제자 중에 수제자라고 얘기하는데 그 어부였던 베드로의 모습 어떻습니까? 평생 어부로 살아갔고 또 그가 면면히 우리 복음서를 통해 보여줬던 그 모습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혈질이고요. 그리고 곳곳에서 이 예수님의 그 감람산 겟세마네에서 군대들이 왔을 때 급하게 말고의 귀를 자를 정도로 그런 모습들도 보여주는 주도 면밀한 모습과는 좀 거리가 멀게 보이는 그 베드로도 수제자라고 일으킬 만큼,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본다면 능력이 과연 갖춰져 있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세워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로 예수님이 세웠던 이 사람들은 직업의 귀천, 명예, 명성, 또 능력의 유무 이런 걸 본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정말 어쩌면 평범한 사람이지만 또 다른 면으로 이야기한다면 이 기준에 맞는가라고 생각할 만큼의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부르신 이유가 그런 능력을 본 것도 아니고 또 명예와 명성과 또 이 당시의 지위 이런 것 본 것이 아니라 직업을 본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가라는 것들 보았을 거다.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고요. 그것이 없다 하더라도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게 원하셨다, 먼저 가셔서 부르셨다는 거죠. 나를 따르라 라고 제안하셨다는 거죠. 자, 그 제안에 적어도 겉으로 드러나는 걸 보면 그 제안에 이 제자들은 그 음성을 듣고 따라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귀 기울여서 자신이 하고 있던 그물을 내려두고 예수님을 쫓을 만큼 그렇게 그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나왔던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예수님의 그 음성에 결단하고 따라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찾으시고 부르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룟 유다는요, 끝까지 예수님이 부르셨던 그 길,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사역에 같이 하지 못했고 예수님을 오히려 은 30에 팔아넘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로 평범한 사람이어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서는 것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어도 괜찮다라는 거죠. 당시에 아주 멸시받고 사람들의 그런 눈총을 받았던 사람이었던 세리마저도 하나님은 그렇게 세워서 제자로 세워서 함께 그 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시대에도 평범한 사람들을 세워서 제자의 삶으로, 제자로 하나님을 따르는 제자로 그렇게 빚어가시고 세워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람들을 불러서 12명을 불러서 제자를 세웠고 그 제자들을 사도라고 칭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봤더니 그 중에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라는 의미는요, 그 사도라는 단어에는 배우는 자라는, 배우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배우는 사람은 이미 나는 완성되었으니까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끊임없이 배워가는 사람, 끊임없이 나는 배우는 자다라는 건 완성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 그걸 지속해서 나아간다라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는 거죠. 말씀을 배우는 사람, 예수님의 뜻을 배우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배우며 그것을 삶 속에서 펼쳐가는 사람이 바로 배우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이 바로 사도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배우는 사람이니까요, 예수님과 일상 속에서도 함께하는 삶을 그렇게 붙잡고 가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또한 우리가 이 시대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그 예수님의 제자는 곧 사도라고 칭함을 받을 것이고 그 사도라고 칭함을 받는 사람들은 배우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 마음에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은 바로 성경 말씀을 배우는 자로 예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배우는 자로 살아가야겠다, 또 살아간다 라는 그 다짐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자로 나는 살아가겠다라는 다짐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짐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은요, 끝이 없습니다. 다 배웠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배우는 자로, 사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즉 사도들을 세워서 맡기신 사명이 이제 나옵니다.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여러분, 오늘 보았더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서, 자, 그 많은 무리와 지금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온 사람들이 많았다. 그래서 더러운 귀신에게서 고난받은 자들도 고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본문이 마가복음 3장에도 나오는데요. 3장 14절, 15절에서는 이러한 사역에 대한 모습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마가복음 3장 14절, 15절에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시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습니다. 보았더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러니까 제자로 세워지고 사도로 칭함을 받았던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뭐냐? 바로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삶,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이 땅의 가운데 살아가면서 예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며 동행하는 삶, 그것이 첫 번째이고요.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지금 전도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삶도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 동일한 본문의 마태복음 10장 8절에 보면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게 하며 라는 말씀을 여기에 더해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육신의 질병을 고치는 사명까지 그 가운데 있다. 그렇게 부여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요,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경 말씀을 배우는 그 일을 멈추지 않으며 일상 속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온 땅을 두루 살피사 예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사모하며 배우며 그것을 놓치지 않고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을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을 찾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주목하십니다. 바라옵기는 그렇게 찾으시고 그렇게 주목하시는 자리에 그 대상에 우리 모두가 발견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자리에 우리 하임교회가, 우리 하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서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넉넉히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사모하며 끊임없이 배우는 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오늘 하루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도 사도로 배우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사람으로, 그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 살아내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하임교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전심으로 정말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교회를 찾으실 때 하나님 우리 하임교회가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